안녕하세요, 송양입니다. 오늘은 저 대신 흰둥이가 좀 수고를 해줄 거예요. 왜냐면 제 상태가 말이 아니기 때문이죠. <laughs> 오늘은 지금 헨다씨랑 둘이서 리뷰할 거를 이제 의논을 하고 있는데요. 정리를 하면서 보다 보니까 이거 한번 찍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지금 영상을 찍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럼 지금부터 장비 한번 쭉 볼게요. 자, 이건 헨다씨가 엄청 좋아하는 MG42고요. 이번에 일본 다녀오면서 구매를 한 장비입니다. 이거는 헨다씨가 직접 리뷰를 하고 싶다 그래서 저는 아주 흔쾌히 떠넘길 계획입니다. 두 번째 줄에는 광학 장비들이 같이 있는데요. 이거는 더미 제품이고요. 0점 조절이 되지 않습니다. 건믈리에는 합법화를 지향하기 때문에 아시죠? 그리고 여기 보이는 GSG14는 저희가 처음으로 리뷰했던 제품이고요. 고등어라 그랬죠? 그리고 이거는 마루이에서 출시되는 G36. 사진에서 많이 보셨을 건데 제 주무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샷건, 전동 샷건이고요. SGR입니다. 이것도 인싸가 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밑에 핑크는 제가 얼마 전에 리뷰를 했었고요. 어디든지 들고 가면 인싸가 될 수 있는 핫템입니다. 실제로 보시면 정말 예쁘다고 많이들 칭찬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유탄 발사기고요. 한 발에 120발 정도 나가기 때문에 좀 더럽다는 말을 <laughs> 많이 들어서 게임에는 한 번인가 밖에 못 썼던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거는 KSG, 마찬가지로 샷건이고요. 이거는 저기 보이는 수직 그립을 당겨서 장전하는 방식이고, 여기 보이면 M4 탄창을 호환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세 번째 줄이고요. 이제 저 제일 최근에 리뷰했던 HK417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자칭 자꾸 더럽다고 하는 M60이고요. 자, 이건 AR57인데요. 아싸템이에요. 아무도 모르시더라고요. <laughs> 멀리서 보면 다들 K1인 줄 아세요. <laughs> 헨다씨가 들어주네요. <laughs> 자, 그리고 저기 뒤에 보이는 게 스콜피온 M입니다. 이 제품은 ZB26이고요. 체코의 경기관총을 airsoftgun으로 만든 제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이거는 무게가 한 8kg 정도, 진짜 무거워요. <laughs> 이 두 제품은요, 헨다씨가 직접 만든다고 해야 되나 커스텀을 해야 된다고 하나 <laughs> 하여튼 조금 손을 대고 있는 장비들이고요. 여기 보시면 얘는 헨다씨가 직접 깎아서 만든 건데 눈 보세요. 여기다가 큐빅 박아놨어요. <laughs> 딱 보기 이구아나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laughs> 이거는 조금 레일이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직접 사서 아마 조금씩 조립을 하고 있는 중이라 둘 다 완성 상태는 아니에요. <laughs> 자, 이번에는 권총류를 소개해 볼 건데요. 원래는 더 많지만 지금은 좀 수리 중이라서 이것만 딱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리볼버. WE사의 리볼버고요. 딱히 막 이렇게 돈 주고 사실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동글록, 헨다씨가 제 생일 선물로 사준 글록이에요. 백발탄창이 지금 꽂혀 있고요. 자, 이거는 마우저입니다. 여기 있는 이 개머리판이 이렇게 하면 연결해서 쓸 수가 있고 평소에는 권총 집으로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거는 비교적 최근에 리뷰했던 마루이 소콤이고요. 이거는 루거입니다. 이거는 전체 지금 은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은색은 이제 총포협에서도 칼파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딱히 주황색이나 빨간색 칼파가 필요가 없는 제품이고요. 이거는 P38입니다. 이런 식으로 전시가 되게끔 이렇게 가방에 LED가 들어오게 들어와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 약간 푸른빛 돌면서 검푸른색이라 해야 되나? 색이 되게 예뻐요. 실제로 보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이거는 이제 헬멧들이고요. 이렇게 쭈루룩 있습니다. 헬멧 욕심이 좀 많아가지고 헬멧이 이렇게 많아요. 자, 여기는 짬이 나서 이제 찍는 공간이기도 하고 이제 개조를 할 거기 때문에 정리를 해야 되는 공간이기도 한데요. 저희 이제 원래 취미가 자전거이기도 했고 지금 둘 다 자전거 업종에 이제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자전거가 많아요. 그리고 <laughs> 그러다 보니 좀 이렇게 지저분하고요. 이거는 헨다씨가 프로포즈한 자전거입니다. <laughs> 저는 반지 말고 자전거로 프로포즈 받았어요. 그래서 많이 타고 다녔는데 요즘에는 일이 바빠서 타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플래그십 자전거도 헨다씨 철인 3종 하던 시절에 본인이 이제 만들어가지고 탄 자전거인데 얘도 본의 아니게 방치 중입니다.
그리고 이 공간은 조만간 멋있게 탈바꿈을 할 예정이니까요. 이건 한 번씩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리뷰해줬으면 좋겠다는 장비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많이 모이는 댓글들 순서대로 리뷰를 쭈루룩 해가지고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